뭐가 떨어진 거임?
An android?
This is a machine!
야, 나 이거 안 잘리냐? 야, 나 이거 안 잘리냐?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옷 좀 입고 나오시면 안 될까? 좀 당황스러운데. 야, 빨리 없애버리자. 빨리 없애버리자. 빨리 없애버리자. 빨리 없애버리자. 빨리 없애버리자. 와, 어떻게 피야? 개고수. 나한테 학습하는 거라고? 나는 공격을 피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반면교사라는 건가? <laughs> 여기서 자폭하면 그 알봉 친구 다시 와야 되는 거 아님? 자폭해도 죽진 않... 믿어도 됨? 자폭해도 안 죽는 거 믿어도 됨? 그러면 자폭의 의미가 없지 않나? 자폭 어떻게 쓰는 건데 그럼 말해봐. B? 야, 이 미친놈들! 너네 이거 보려고 자폭 써달라고 한 거지! 버튜버 30분 다 보고 왔다고. 네, 흑역사 1번 보고 왔구나. 이거를 기뻐해야 되겠지? <laughs> 유튜브 유입이 있다는 거에 기뻐해야 된다고? 얘들아, 유튜브 유입 둘러싸 관광술래 해주자 우리.
안전야프가 한번 씹어 먹어주면 좋겠다.
얘들아, 그거 알아? 상어는 인간이랑 물고기를 구별할 줄 안대. 근데 상어는 손이 없어가지고 깨물어서 그거를 구분을 하는 거래. 근데 그 한 번의 깨믐을 인간이 못 견디는 것뿐이지. 지금 근데 날 한 번 씹어주면 좋겠다고 말하는 거야? 어? 아, 이제 구분하겠다. <laughs> 숟갈 잠시만. 아니, 그니까 얘가 혀 깨물고 죽으면 손가락으로 맞을 리가 없잖아. 내 잘못이야? 얘 잘못이지? 아니, 난 이미 남잔데? 이미 남잔데 뭐 남자가 되어서 와. 지금도 보챔 켜서 방송하고 있는데. 아직도 모르는 <laughs> 선수가 있네. <laughs> 아, 개웃기네 진짜. 넘어가요. 아니, 구했어. 정신 안 차려. 너 임마, 너 지금 뚜비는 열심히 뛰고 있는데 너는 임마 지금 거기 서서 뭐 하는 거야? 싸가지 없이. 아, 구했어. 좀 나오라고. 너 그렇게 싸가지 없이 구니까 떨어지는 거야. 어? 너 거기서 공중제비나 하고 있어. 나는 여기 위에 있을 테니까. 저 싸가지 없는 새끼.
目的地の確認。警告。作戦エリア。
내가 임무 포기로 했다고? 내가 언제? 내가 언제 임무 포기를 했어? 아, 이게 엔딩이라고?